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종가 나왔는데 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구 점 육 퍼센트 하락했고요. 일단 시가총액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십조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은 뭐 떨어지기는 했지만 이십이조 정도. 자, 그러면 이 간극의 폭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오십 퍼센트 정도의 평가에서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 그쵸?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폭이 그렇게 줄진 않았습니다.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보면서 에코프로 비엠을 보는 이유 뭐라 그랬죠? 에코프로 비엠이 고객하고 맞닿아 있는 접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의 성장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그대로 오는 구조는 어쩔 수 없이 유지가 될 수밖에 없고 이차전지에 대한 성장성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근데 누가 보더라도, 자, 앞으로의 향후 전망 다 좋습니다. 다 좋아요. 근데 누가 보더라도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많이 올랐다. 그쵸? 사만 원부터 이십사만 원까지 이십만 원이 올랐잖아요. 한 달, 두 달 동안. 그러면 조정은 있어야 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십이월 말부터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렸었던 그 내용은요. 기준을 잡자예요. 기준을. 왜? 에코프로 그룹을 포함해서 이차전지 섹터의 성장성은 당연히 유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내가 매매를 한다면, 그쵸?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을 잡고 그 기준치가 에코프로 비엠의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기 전까지는 매수가 지속적으로 가능하지만 일월달 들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강하게 치고 올라오면서 에코프로 비엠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평가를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실제로 이때 당시에 있죠. 일월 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고가 당시, 그쵸? 일월 십일 날 이때 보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시가총액이 위쪽으로 올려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에코프로 머티. 자, 내용 한번 보시면요. 고가 기준에서 시가총액이 십육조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삼십이조 정도, 한 삼십조를 아마 조금 넘는 그 정도였을 거예요. 뭐 확인해보면 되니까 실제 확인을 해보면, 자, 보세요. 시가총액 삼십조, 이십구조 칠천억. 그쵸? 그러면 어, 오버했죠. 그쵸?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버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에코프로 비엠이 실적에 대한 경고를 받으면서 떨어졌고 그런 과정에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시장 평가치를 보면 이야기가 또 달라진다. 실적을 대입해가지고 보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은 비쌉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당연히 비싸고요. 근데 주식은 원래 비싼 주식이 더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실적 가지고 너무 비싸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주식 잘 모르는 사람들, 그쵸? 그리고 시장에 대한 평가를 보는 사람들이 주식을 조금 할 줄 아는 사람들, 여기서 가격대를 가지고 내가 기간까지 조율할 수 있는 것, 손절을 절대 하지 않는다는 게 아닙니다. 기간까지 체크해서 내가 매매에 접목시켜서 매매할 수 있는 것, 이게 고수입니다. 고수. 그쵸? 저도 이게 자유자재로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지속적으로 매매를 이어갔을 때 최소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환경은 지속적으로 만들어 갈 수 있다. 그게 시장 평가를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의 시장 평가 최고치는 오십팔만 원, 지금 얼마? 이십이만 원, 오십 퍼센트 반토막이 더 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실적이 적자로 발표 나온다고 한들 큰 문제가 될 내용 자체가 없습니다. 단지 이월 칠일 날로 예정되어 있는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 기준에서 우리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찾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매매해야 되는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미래가치를 반영하고 거기서 신고가 구간부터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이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가야 된다고 했는데 에코프로 비엠은 바닥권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해서 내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을 잡았을 때 정확하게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매매가 좀 많습니다. 오늘 코스닥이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웬만한 종목들은 다 정리를 했어요. 자, 일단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여기서 제가 매매를 하는 모든 종목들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오픈을 하는 종목들입니다. 나 이렇게 매매한다. 너네 할라면 하고 말라면 말아라. 그냥 이렇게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됐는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저는 십이월 달부터 반도체에 집중을 했고요. 오늘 반도체 종목들을 아직까지 보유하고는 있지만 대부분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일단 가온칩스. 자, 보세요. 일월 십구일 날 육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일월 이십오일 날 십 점 팔삼 퍼센트를 끝으로 아직까지 매매 진행을 안 하고 있죠. 여기 다 매매 진행이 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반도체 종목들 중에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매수하고 신고가 구간에서 눌림목 매수를 했는데 오늘 떨어졌어요. 매도하고 끝낸다. 몇 프로 수익? 오 퍼센트 수익으로 다 청산하고 끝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뭐 많습니다. 뭐 어보브 반도체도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거든요. 여기서 정확하게 매수 진행이 됐어요. 이게 뭐예요? 신고가 돌파 구간이죠. 오늘 종가에 다 끝냈습니다. 수익 얼마? 이십일 점 일칠 퍼센트. 그쵸? 보유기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오 일 동안, 일주일 동안 보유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으로 마감이 됐다. 그쵸? 뭐 반도체는 원착 많이 해서, 그쵸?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도 뭐 피씨비 쪽이기는 하지만 오늘 육 퍼센트. 그쵸? 여기 보면 일월 이십이일 날은 제가 손절을 한번 했어요. 이날입니다. 이날. 그쵸? 손절을 한번 했는데 이날 지나서 다시 매수를 했고 추가적으로 올라간 부분에서 매도를 하고 오늘 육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저는 이 매매하는 과정에서요, 절대로, 진짜 절대로 오십 퍼센트 매도하세요 이딴 거 안 합니다. 왜? 시세가 시작하면 그건 관성에 의해서 더 가게 되어 있어요. 주식시장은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시세가 유지되는데 갑자기 급락 나오잖아요. 그럼 바로 매수하면 됩니다. 물론 거기서 디테일한 내용이 필요하지만 그 내용에 대한 기준치가 가격 전략이라는 거고 시작점이 신고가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진짜 오늘 매매하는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뭐 포함해서 다른 종목들 있죠. 내가 막 손절을 하고 막 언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주식 혼자 하는 거 아니고 와서 모르면 배우세요. 그쵸? 제가 이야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심플하게 에이치엘비만 보더라도요. 자, 내용 보세요. 매수, 매수, 매도 끝. 몇 프로 수익? 삼십일 점 구 퍼센트. 보유기간 얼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일. 그쵸? 다 이 주 안에 끝내는 겁니다. 손절할 수 있어요. 손절할 수 있는데 그 손절하는 폭 자체가 막 말도 안 되게 막 십 퍼센트씩 벌어지고 이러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어 이거 한번 가겠지 하고 뭐 하는 그거하고 진짜 이 수익 금액을 높이기 위한 작업을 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신고가에 대해서 한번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면 되고, 제가 긴 이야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돈 안 받아요. 그쵸? 하지만 이천 분까지만 받겠습니다. 지금 삼백 분 정도 남았고, 돈은 안 받는 대신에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요 번호로요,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하도 질문이 많이 들어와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그쵸? 이 두 가지 내용으로 함께 준비를 해왔는데 요것도, 그쵸? 돈은 안 받습니다. 하지만, 그쵸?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신고가 검색기, 수익 모델, 그쵸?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에코프로머티 보겠습니다. 왜 떨어졌을까요? 왜? 이유는 하나예요. 실적에 대한 부분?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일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올라갔다고 쳐볼게요. 올라갔다고, 그쵸? 에코프로 비엠이 왜 제가 에코프로 비엠 보는지 이야기 드렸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올라가려면 이제는 에코프로 비엠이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에코프로 비엠 저, 지금 저가라 그랬죠. 저가에서 뭐라 그랬어요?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매수한, 매수를 하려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정확하게 보여드렸잖아요. 그쵸? 그 자동일치 차트에 보면 제가 매매한 타점이 다 나옵니다. 이거 그냥 찍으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쵸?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바닥에 잡았어요. 그쵸? 바닥에 안 잡았습니다. 매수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나왔나요? 매수, 매수. 그리고 뭐가 나왔어요? 고가에서 매도. 고가에 제가 팔았나요? 아니에요. 언제 팔았어요? 종가에. 종가 얼마예요? 육만 삼천백 원 매도 평균가. 수익률 얼마? 삼십일 점 구 퍼센트. 보유기간 얼마? 육 일. 그쵸? 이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확인해야 될 때예요. 확인. 그 확인이 저가에 대한 확인이 아니라 내가 매수를 하기 위한 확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 전략이 필요하고 그 가격 전략에 대한 부분을 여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 내용도요. 그쵸? 영상에서 이야기를 제가 드리면 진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온 거니까 요것도 돈은 안 받습니다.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지만 무엇보다 진짜 알고 계셔야 되는 건 진짜 한 가지 내용이다. 신고가. 그쵸? 신고가입니다. 무조건 신고가입니다. 이거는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신고가 매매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어 제가 십이월 달부터 진행해온 그 내용이 그대로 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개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소통방으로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쵸? 지금 삼백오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이번 기회에 입장하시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를 진행했는지 그리고 수익을 어느 정도로 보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진짜 끝까지 시청하셔서 무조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다. 자, 긴 이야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성공 투자들 하세요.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